나무나 바위, 풀숲에 질긴 줄기를 뻗어가며 타고 올라가서 주변 식물들을 죽이기도 하는 칡꽃인데요. 토양이 좋고 양지 바른 곳에는 어디든지 칡이 있답니다. 칡이 우리 몸에 좋은 건 아시지요? 칡은 뿌리만 먹는 게 아니라 꽃도 먹을 수 있답니다. 더운 여름철에만 볼 수 있는 꽃이라서 더 귀한데요. 칡꽃 갈아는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칡꽃은 찌고 말리기를 반복해서 차로도 먹고요. 설탕에 발효시켜서 효소를 담그고 술에 넣어서 칡꽃술을 만듭니다. 밥에 넣어 먹기도 하는데 향긋한 밥이 되겠지요. 칡꽃의 효능은요. 갈증과 숙취 해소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평상시 음주 전후에 칡꽃을 달여 마시면 술에 취하지 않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칡꽃은 알러지나 허약 체질에도 효과가 있는데요. 천연 에스트로겐이 풍부해 갱년기로 인한 피로감 개선과 극복에 좋으며 피부, 얼굴 혈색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력이 있어서 알코올성 지방간에도 좋답니다. 칡꽃에는 해열, 해독 작용하는 효과가 있으며 이뇨작용에 강해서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칡꽃의 효능 효과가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술자리가 많으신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그리고 쉽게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 피로가 잘 안 풀리시는 분들께 참 좋아요. 간에 화병을 다스려주는 칡꽃. 8월 여름이 다 가기 전에 칡꽃을 더 구하러 다녀야겠습니다. 칡꽃은 색도 예쁘고 향기가 너무 좋은데요. 달콤한 향이 납니다. 꽃만 따서 흐르는 물에 씻고 덮어서 말리기를 반복해야 해요. 방금 따온 칡꽃에는요, 개미 같은 벌레들이 숨어 있어서요. 햇빛에 두고 있습니다. 칡꽃의 맛이 궁금해서 꽃만 따다가 끓여봅니다. 보글보글 끓으니 색이 바로 녹색으로 변했어요. 색은 안 이쁘지만 효능이 좋으니까 한번 먹어봐야겠지요. 꽃 두 송이를 떼어서 먹어봤는데 향도 있고 맛도 괜찮습니다. 국화차 맛과 비슷했어요. 오늘은 칡꽃의 효능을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꽃이 좋아서 꽃차에도 관심이 아주 많아요. 예쁜 꽃이 효능까지 좋으니 건강차 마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